안녕하세요. 라이브란입니다. 오늘은 2층 단독주택인 우디런을 가져와 봤어요. 이 집은 2에서 3인의 심이 살기 좋은 집으로 전면부의 넓은 마당과 아담한 2층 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집 소개 시작할게요. 집을 정면에서 볼 시 좌측에 통행로가 보입니다. 통행로를 따라 걸으면 건물 좌측으로 현관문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서면 현관이 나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서면 거실 겸 주방, 테라스로 나가는 문, 침실문이 보입니다. 거실 겸 주방이 이 집에서 가장 넓은 공간입니다. 식탁과 TV가 있는 공간은 높이를 높여 안락한 느낌이 들도록 만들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책장을 뒀고요. 책장 옆에는 책 읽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실로 향해 볼게요. 건물의 전면부에 침실이 있습니다. 창문 앞에 침대를 배치했고요. 쪽으로 옷장 등이 있습니다. 이 방에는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욕실에는 변기, 세면대, 욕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침실을 나와서 다시 거실로 향해 볼게요. 현관 옆 문 안도 욕실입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욕실과는 분위기가 다르죠? 욕실에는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향해 볼게요. 2층 계단을 올라서면 아담한 방이 나옵니다. 2층은 작게 다락방처럼 만들었어요. 파티션 뒤쪽으로 잠자는 공간이 숨겨져 있고요. 앞쪽으론 차 마시는 공간이 있답니다. 집 내부 소개는 여기까지. 집을 위에서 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내부는 다 봤으니 밖으로 나가볼게요. 다시 1층 거실로 돌아와서 문을 통해 외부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에는 목공 작업대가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계단을 통해 마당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테라스 앞에는 그릴과 야외 테이블 등을 뒀습니다. 다음은 연못이 있는 공간으로 가볼게요. 통행로를 따라 다시 앞에 있는 도로로 나옵니다. 앞마당에는 그네와 연못이 있습니다. 텃밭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넓은 공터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아담한 2층 주택인 우디런을 소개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에서 소개 못한 부분이나 사담 등은 블로그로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